피마.
아빠 담배 안 피우는데?
피잖아.
안 펴!
언제 언제 담배 핀 적 있잖아.
언제 어저께?
아빠, 아빠, 아빠.
안 폈는데?
많이.
담배 피면 어떻게 되는데?
어.
어,
어, 막 이렇게 오늘은 이렇게
아빠,
어.
이렇게 가라고 이렇게 좀비들이 몰려와.
아빠,
좀비들이?
아빠,
그래서, 어.
좀비들이 아, 아빠, 아빠 쫓아와.
담배 피면?
어.
그래서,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래서 좀비가 아빠 깨우도 먹고 아빠도 준비되는 거야.
그래?
그래가지고 아빠가 준비가 되면 네.
음, 음, 음.
어. 아빠 준비되는 것도 엄마 마지막에 하는 거야.
그래? 응.
내가 또 담배 한 번 피고 계속 피게 돼. 그럼 머릿속에서 어, 담배 피는 거 고정해.
머릿속에서 조종한다고?
어, 그래가지고 어, 머릿속에서 조정하는데 그래가지고 한 번 피도 계속 피게 돼.
어떻게? 어떻게 한다고? 어,
그래가지고 머릿속에서 조정해가지고 어 계속 피는 이렇게 준비도 변해.
어. 진짜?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어, 몰라.
아빠 계속 담배 피고 싶은데?
안 돼.
안 돼? 그럼 어떻게 할까, 그럼?
담배 피지 마.
피지 마?
응. 머릿속에서 머릿속에서 어, 어, 고정하니까 아빠가 담배 피우고 싶다고 생각하는 거거든.
그래?
그건 아빠 생각이고.
그래? 자꾸 내 머릿속에서 자꾸 담배 펴, 담배 펴 그러는데? 어떻게 해야 돼?
몰라. 어떻게 해야 돼, 엄마? 아, 나도 몰라.
몰라. 그 아빠 다 담배 필래, 그럼. 피지 마?
따따따따따따.
또 아빠 담배 피기 머릿속에서 조정 못하게 어떻게 해야 돼?
아야요. 몰라.
가인이가 해줘.
아무도 어떻게 하는지 몰라.
그래? 알았어. 담배 안 필게, 그럼.
저기 좀 고정해요. 깨깨면 어떡해.
어?
아빠 머릿속에서 고정해가지고 깨깨면 어떡해.
조정, 조정하면? 어떡하지? 좀비가 조정하는 건가?
응.
어떡해, 아빠 머리.
어떡해.
어떡해. 어떡하지?
근데 아빠가 그만 피게 어, 밤에서 많이 봐. 귀신한테.
아니, 좋은 생각 있다. 아빠, 가인이가 아빠 머리에 대고 좀비한테 얘기해. 담배 피지 말라고. 나 얘기했어.
응.
그럼 들을 거 아니야. 안 들어. 가인이가 머릿속에 들어간다고? 어떡해. 방법을 생각해봐. 그냥 여기서 말하면 되지 않을까? 아빠 조정하지 마. 그러면 돼. 한번 해봐.
음,
음.
무서워.
무서워, 좀비가? 아빠 그러면 노력해볼게. 알았지? 뽀뽀. 음.